네, 지금 카니발 찾으러 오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저랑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시게요. 네네. 저기 렉스턴 타고 오셨네요. 광주로 가세요 지금?
아니요, 다시 예, 동탄을 갔다가 일 보고 십육 일 지나가지고 십칠 일쯤에 아마
다시 동탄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 가셨대. 아, 첫 차가 지금 오 등급 아니에요?
저거 근데 뭐 통과 다 했다고 하는 것 같던데.
디피에프 달았어요?
저, 아, 저 회사 차라 가지고요.
아, 어, 통과가 안 될 텐데?
안 달고, 예, 그쪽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막 이렇게
아, 아, 그쪽에서 쓰실 차예요.
예, 예.
아, 이제 저감 조치 발령 났을 때만 그 다음날 운행 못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검사 싹 받아놨습니다.
아, 예.
예. 예. 지금, 예, 가보시죠. 전혀 부조 없고요.
음,
이제 옛날 엘피지라고 해가지고 기화기 방식 차는 그런 부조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일반 휘-, 승용차처럼 다 직분사 엘피아이 방식이어서요.
음, 음, 음.
네. 응답력이랑은 그냥 좋습니다. 좌회전.
조용, 조용해.
예. 네. 오늘 아침에,
일로 그랬구나.
예, 예, 우회전. 예. 아침에 예상하지 못한 욕을 먹었습니다.
예? 욕을요?
예.
누구한테요?
소비, 구독자는 아니고 소비자겠죠? 예. 그,
뭐, 무슨 일로?
사기 아니냐고. 왜 차를 전화만 하면 팔렸다고 한다고. <laughs> 어제 밤에 올라왔는데 무슨 말이 되는 소리라고. 아니라고, 진짜로 동탄에서 직진 가시죠. 예. 차는 권해드릴 만한 차라서, 예, 충분히 권해드릴 만한 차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개인이 아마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이 자리에다 아마. 그래서 제가 선은 빼서 그냥 놨습니다.
예, 어,
우회전 하셔가지고 가보시죠. 예. 저기 경기장 끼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고 들어오시게요.
예.
예. 하체랑 잡소리 전혀 없고요. 조용합니다. 좌회전 여기 하시면 되고요. 이런 소리들은 이제 하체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시트에서 나는 소리예요.
<laughs>
네네.
네, LPG 첫 소리 들어보십시오. 네, 하루 만에 계약이 됐고요. 저 렉스턴에 짐 옮기시고 동탄으로 가신다고 합니다. 짐 옮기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트렁크로 실으실 건가요?
예.
예. 큰 짐 있으시면 같이.
괜찮습니다.
아, 짐이 뭐가 많구나. 어. 예, 짐들이 있으셔가지고 일단 저 탁송 보내야 돼서 탁송기사 예, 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를 못 드리고 갈 것 같아요. 제가 탁송기사님도 유성에서 버스를 타셨다 그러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예, 그래서 인사를 못 드리고 카니발 손님께는 예, 어, 그냥 인사드렸습니다. 네, 조심히 안전히 올라가십시오.